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먹고 살기 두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강의를 지난번에 첫 번째 올렸더니 어떤 분이 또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분이 매일같이 이거 계속 올려달라고 댓글을 보내주셨습니다. 한 분이라도 듣고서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양식이 된다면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가능한 한 매일같이 하기를 원합니다만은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뭐랄까요, 도움을 주셔야 되지 내 힘으로 이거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여튼 가능한 한 하루에 한 장씩 해서 올리겠습니다. 가능한 한 길게 하지 않고 1, 20분 정도로 해서 간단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쌀이 한 가만 있다고 해서 한꺼번에 다 먹는 거 아니라 조금씩 퍼서 하루하루 양식을 삼듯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히브리서 11장 8절. 믿음에 의해서 아브라함은, 이거 그대로 직역을 해놨습니다. 그가 후에 상속용으로 받아야 하는, 여기 he should after란 말은 뭐냐면 상속받을 그랬지 말고 상속용으로 받아야 하는 장소 안으로 나가도록 불리웠을 때에 순종하였습니다. 영어 그대로 지금 옮겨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는 어디로 자기가 가는지도 알지 못하면서 나갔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이 이겁니다. 어디로 가는지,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면서 나갔다는 거. 참 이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역성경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렇게 했잖아요. 이거는 이제 상당히 이제 뭐랄까 그냥 좀 혼합시켜 가지고 이렇게 이제 얘기했는데, 킹제임스는 이대로 제가 이대로 영어로 옮겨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러잖아요. 항상 우리가 매일같이 순간마다 또 달마다 해마다 나이대마다 결정하는 게 뭡니까?
무슨 학교로 갈 것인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오늘 어떤 짜장면을 먹을 것인가? 짬뽕을 먹을 것인가? 누구하고 결혼할 것인가? 어디로 이사 갈 것인가? 항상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항상 누구나 누구나 그렇습니다. 오늘 외출할까 말까? 오늘 부산 갈 일인데 갈까 말까? 이런 항상 또 나는 이 사업을 할까 말까? 어? 또 뭡니까? 응? 누구와 만나서 무슨 말을 할까? 늘 이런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가 죽을 때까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하다못해 병원 가도 어디로 병원 갈까? 누구 의사를 만날까? 무슨 약을 먹으면 좋을까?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뭘 합니까? 뭘 할 겁니까? 장래 꿈이 뭡니까? 비전이 뭡니까? 소망이 뭡니까? 원하는 것이 뭡니까? 막 이러잖아요. 그러나 이거 한 가지 분명하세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아셔. 그 나는 몰라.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보면 위로가 되고 어떻게 보면 답답하죠. 아, 이거 아는 거, 하나님이 아는 걸 나한테 속 시원하게 말하면 좋건데 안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한번 만나주세요, 들려주세요, 보여주세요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사실상 안 보고 안 듣고 하는 것이 더 믿음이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삶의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나 자신이 선뜻 나갈 수 있는지 자신을 점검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환경, 어떤 상황이 나에게 벌어져도 이건 하나님의 뭔가 뜻이 있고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뭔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의도가 있을 거라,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망하는 것도 병드는 것도 핍박받는 것도 뭐랄까 내가 원한 대로 안 되는 것조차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설령 내가 잘못해서 매를 맞더라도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또 특별히 잘못한 거 없는데 욥처럼 특별히 잘못한 거 없는데 고난을 주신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당신의 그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참 이거 근데 믿기가 쉽지 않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어? 아니 내가 편안하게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들려오는 소식이 불행한 소식, 가족 문제, 경제 문제, 기타 등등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그걸 좋아할 사람이 있습니까? 솔직히. 그런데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무슨 뜻이 있을 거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이 되냐 안 되냐가 문제지 그런 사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여러 번 말했잖아요. 내가 실력을 쌓아놓으면 오늘 시험 보든 내일 시험 보든 쉽게 나오든 어렵게 나오든 상관없어요. 그 아무 걱정 없는 거예요. 그거는. 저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자신 있을 때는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렵게 나오면 공부를 많이 한 사람과 적게 한 사람이 그 실력 차이가 확 드러납니다. 그러나 쉽게 나와버리면 조금 공부한 사람이나 많이 공부한 사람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이걸 보고 변별력이라 하잖아. 변별력. 이 사람이 실력이 없는지 없는지를 구별할 수 있는 어떤 그 기준점이 애매모호하단 말이에요. 근데 아주 어렵게 나와버리면 확실히 차이 나버리죠. 확실히 드러나버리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환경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는 그 과정 속에서 사람마다 정도마다 환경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감기 걸리면 안 불안한데, 감기 걸리면 불안하지 않는데 암이 걸리면 불안하단 말이에요. 아니 감기는 왜 불안하지 않는데 암은 불안하냐고. 이건 뭐하고 똑같냐면 1 더하기 1은 걱정 없고 쉬운데 1 곱하기 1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나 실력이 있는 사람은 1 곱하기 1이나 1 더하기 1이나 1 빼기 1이나 1 나누기 1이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감기가 걸리나 암이 걸리나 다리가 부러지나 목이 부러지나 아무 상관없어요. 아 진짜 그런 분들이 있다니까요. 아 뭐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런 수준에 도달해야 됩니다. 오늘 죽어도 상관없고 10년 뒤에 죽어도 상관없어. 내 회사가 망해도 상관없고 흥해도 상관없어. 정말로 이 수준이 돼야 됩니다. 그건 뭐냐? 내 마음이 첫 번째가 하나님이고 첫 번째 관심사, 그 다음에 첫 번째 그 뭐랄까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강의 중에 주체성 얘기하자. 주체성. 첫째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른 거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첫째가 하나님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업에 완전히 내가 골똘하고 있고 골몰하고 있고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부도가 났다든지 아니면 무슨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겁이 날 수밖에 없죠. 당연히.
내 마음이 사업에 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업을 하되 마음을 사업에다가 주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라면 객관적으로 이 사업은 내 게 아니야. 이 회사가 내 게 아니야. 내 가족이 내 게 아니야. 심지어 내 나라도 내 게 아니야. 그건 하나님 거야. 하나님 거. 그걸 분명히 그 자세를 가지고 있다면 걱정 없어요. 걱정이 없다니까. 이걸 보고 욕심을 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탐욕은 우상숭배라 그랬잖아요. 탐욕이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가 별거 아니에요. 탐욕의 우상숭배라니까. 그래서 이거예요. 우리 아이가 이번에 꼭 1등 해야 될 텐데 1등 하기를 바랍니다. 1등 하게 주옵소서. 그 대학에 들어가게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그게 간절히 원하잖아요. 이미 우상숭배입니다. 우리 생각때는 당연하다 생각하죠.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너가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구나. 아니 너가 왜 그 대학에 꼭 가야 된다고 생각하냐? 왜 1등 해야 된다고 생각하냐? 하나님이 질문한다면 뭘 할 거예요? 아, 그러면 좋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냐? 왜 우리 아들이 1등 하기를 원하고 그 대학에 가기를 원하고 그 회사 가기를 원하고 학교 가기를 원하는 줄 아십니까? 그걸 통해서 내가 기쁨을 얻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그럽니다. 그걸 통해서 내가 뭐 하나님 영광 그게 아니고 내가 기쁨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다. 그게 탐욕이라는 게 하나님은. 놀라운, 사실 이거 제가 알게 된 것은, 내가 안 게 아니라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이 이거 저한테 눈을 뜨게 한 것은 사실 내가 전에도 말했잖아요. 50년 만에 눈 떠서 50년 만에. 지금 다 배부르고 득달할 때는 누가 할렐루야 못합니까? 한번 망해보라고. 벽에 한번 들어보라고. 어? 자기가 원치 않는 것이 발생했을 때 할렐루야 할 수 있어요? 쉽질 않아요. 왜 못한 줄 아세요? 내 안에 탐욕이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마음을 주고 있지 않는 것을 걱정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 내가 마음을 주고 있으니까 걱정하는 것이지. 내가 마음을 안 주는데 어떻게 걱정이 되냐. 걱정한다는 것은 거기다가 내 마음을 주고 있다는 거거든. 내 심장을 주고 있다는 거거든. 그게 잘못되더라. 야, 우리의 심장은, 우리의 마음은 딱 한 군데다가 줘야 돼. 하나님께만. 그러면 내가 뭐 가족도 무시하고 무슨 뭐 직장도 무시하고 뭐 가족 돌보지 말라 그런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을 어디다 두냐 이거요. 막말로 내 가족 오늘 중도하더라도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돼요. 저는 자기 딸이 죽었는데도, 교통사고로 죽었는데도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을 저는 직접 만나봤습니다. 진짜로요. 그 사람이 무슨 미쳐가지고 그런 것도 아니고 세뇌돼갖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 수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 왜 할렐루야 하는 줄 아십니까? 천국 가시니까, 천당 가시니까, 구원받았으니까. 그것이 할렐루야다. 만약에 자기 딸이 구원 못 받고 죽으시면 어찌 될 뻔냐 이거야. 그것이 감사되는 거예요. 단지 인간적으로는 슬프고 섭섭하죠. 그게 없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 차원을 승화시켜버린다. 그 사건을 그만큼 높은 수준으로 승화시켜버려요. 어차피 한 번은 다 떠날 거니까. 어차피 다 헤어져요. 내 가족, 내 식구 사실 없습니다. 내 거에 내 거란 것은 없는 거예요. 사실 엄격히 말해서. 내 거에 없는 거예요. 내 거에 어디 가서 내 거예요. 다 하나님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뭘 할지, 어디로 갈지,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그 모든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가난을 줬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보여주고 싶어서. 나에게 왜 병을 줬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보여주고 싶어서. 하나님이 왜 이런 사건을 만나겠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보여주고 싶어서 주신 거라니까요. 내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킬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직장이나 학교나 모든 삶의 그 터전은 뭐냐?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운동장. 운동선수가 운동장에 있어야지 운동을 할 거 아닙니까? 운동장이라니까. 그라운드. 운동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운동장에서 지금 하나님이 운동장을 줘서 그 운동에서 놀라고 지금 우리에게 기회를 준 거예요. 근데 그 기회를 어떻게 사용하냐가 문제죠. 그래 하나님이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옛날에는 하나님께서 응답도 잘해 주시는데 왜 요즘 응답이 안 되지? 옛날에는 하나님이 나한테 뭐랄까 잘 인도하시는데 요즘에 왜 이러지? 이렇게 의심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의심이. 그때 이렇게 알아야 돼요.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스 그리스도께서는 어제와 오늘과 영원히 동일하신 분입니다. 개역성경은 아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영원토록 동일하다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냥 거의 마찬가지죠. 어제와 오늘과 영원히 동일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처음 예수 믿을 때나 지금이나 부자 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 때나 건강할 때나 동일하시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계시는데, 우리는 뭐냐면 환경 따라 기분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안 사랑한 것 같고 미워하는 것 같고 버린 것 같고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아니 돈 1,000원 달라는데 왜 하나님 안 주냐고. 어? 아니 내가 딴 것도 아니고, 어? 돈 1,000원 달라는 것도 안 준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하나님이 있냔 말이에요. 어? 아니 능력 많은 하나님이 돈 1,000원을 못 주냐 이거예요. 저는 그런 기도 실제로 해봤습니다. 근데 안 줘요. 소식도 없어요. 국물도 없어요. 응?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면 왜 이런 환경을 두냐 이거예요. 그건 내가 몰라서 그런 거죠. 1,000원, 나는 1,000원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1,000원이 없어. 지금은 없어도 되는 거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야에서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 거야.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도 못하고 상상도 못하고 예측도 못하는 어떤 환경을 딱 열어서 봐라, 내가 이런 분이다 하고 나에게 어떤 환경을 통해서 탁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때서 그냥 무릎 꿇고 아이고 주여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뭐 고맙습니다 하잖아요. 이게 인간이에요, 인간. 결론 맺을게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계속해서 살아가는 그 삶의 태도를 변함없이 유지하는 것이 이게 성숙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변함없이 충성한다는 거. 어? 변함없이, 변함이 없다는 거. 하나님은 동일하시다 그랬죠. 동일하신. 성경에 보면 다른데 뭐 회절하는 그림자도 없다 그랬죠. 사실 그거 갖고 제가 강의를 해야 되는데 그 말의 뜻을 잘 이해를 못하는 거 사람들이 이해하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그 얘기를 하는데 회절하는 그림자도 없다. 그것도 번역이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은 하나님은 그림자가 없어요. 아, 그림자가 없다니까. 이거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건 내가 성경에다 메모를 해놨는데 지금은 내가 그 얘기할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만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은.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 변했다고 생각한다고. 내가 변했는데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변함없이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십자가만을 붙잡고 있다면 아무것도, 어떤 환경도 어떤 누구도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지 못한다고 하는 그 믿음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지 못해. 그걸 로마서 보면 있잖아. 생명이나 죽음이나 뭐 기근이나 환난이나 뭐 곤고나 뭐 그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킬 수 없다. 떼낼 수 없다. 그 표현이 있어요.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하는데 그 어떤 것도 사망조차도 하나님과 우리를 분리시킬 수 없어요. 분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뭘 확신한다. 무슨 신조, 나는 이런 신조를 갖고 있다. 나는 이런 경험을 했다. 나는 이걸 봤다, 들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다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걸 뛰어넘어서 하나님 자신이 나의 삶의 온전한 주인이라는 것을 변함없이 믿고 나가는 그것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런 환경 저런 환경으로 우리를 뭐랄까 인도하는 거예요. 가만히 에서 지금 한 달에 100만 원 번다면 100만 원 버는 상태를 계속 10년이고 20년이고 유지하시면 좋겠죠. 굶어 죽지는 않지. 근데 하나님께서는 100만 원 벌 때도 있고 1000만 원 벌 때도 있고 100만 원 손해 볼 때도 있고 건강할 때도 있고 건강하지 못할 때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환경을 바꿔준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우리를 훈련시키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이제 스포츠 선수들 그러잖아요. 겨울에 훈련 받을 때도 있고 여름에 훈련 받을 때도 있고 바다에 가서 훈련 받을 때도 있고 모래사장에서 훈련 받을 때도 있고 잔디밭에서 훈련 받을 때도 있고 또 실내 저 체육관에서 훈련 받을 때도 있고 환경을 여러 가지 환경에서 다양한 훈련을 거쳐서 그 사람이 그 훌륭한 선수가 되지. 운동장만 뛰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역기를 들 때도 있고 달리기를 할 때도 있고 수영을 할 때도 있고 등산을 할 때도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감독이 저 선수들을 훈련시키잖아요. 왜? 그 다양한 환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근육이 강화되고 여러 가지 그 뭐랄까요, 그 몸이 튼튼해지게 하는 거예요. 한 가지만 갖고는 그 사람이 저 균형 잡힌 그 몸매와 그 체력을 유지할 수 없는 거예요. 달리기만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역기만 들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없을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